오늘도 내게 웃어주는 너, 기는 다 부려놓고 아니라는 너 정말 어이가 없어. 그저 황당해. 잘생기질 말던가. 여자가 먼저 다가가는 게 그렇게 많이 쉬워 보이니? 정말 너라서 그래. 너한테만 이래. 잘생기질 말던가. I fall in love with you. I want to be with you. 왜 자꾸만 너 모른 척하는데 난 너를 좋아하는데 yeah. I fall in love with you. I want to be with you, baby. 너 때문에 나 밤새 잠도 못 자. 잘생기질 말던가. 날 쉬운 여자로 보지 좀 마. 아무 데서나 이러진 않아. 정말 너라서 그래. 너한테만 이래. 잘생기질 말던가. 나 좋단 남자 정말 많은데 그 남자들 모두 다 너 하나만 못해. 정말 나 웬만해선 이런 말 안 해. 잘생기질 말던가. I fall in love with you. I want
이거 맞는 건지 틀린 건지 모르겠는데, 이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 모르겠는데,
응. 응. 그래서 아니 와서
가사 맞는 거예요. 얘기하세요.
이렇게 눈 가리고 이렇게 멤버들 얼굴 만져서 맞는 누군지 알아맞히기.
눈 가리고. 오, 좋습니다.
나 완전 잘할 수 있어.
알아맞히면? 거기까지 생각 못했어.
이거 그거 약간 근데 그거 감안하셔야 돼요. 약간 화장 지워질 수 있고, 그리고 내가 약간 차세대 선배님처럼 이렇게 소세 선배님 만지는 것처럼 만질 수도 있어요.
예. 아, 알겠어요.
뭔지 아세요? 아, 여러분 혹시 안 보셨어요? 오직 그대만 안 보셨어요? 아, 그럴 수 있어.
어?
그럴 수 있어? 그럴 수 있어.
그럴 수 있어.
그럴 수 난 당황했어.
몇 칸 되지? 그럴 수 있어.
그럴 수 있어.
세 칸. 우리 7명이니까 세 칸 드릴게요.
반칸이래, 반칸이래.
난칸. 자, 그리고 또 얘기하세요.
난칸이라는 게 중국어로 못생겼다는 말 아니에요?
맞아요.
맞죠?
난칸.
모른 척하는데 난 너를 좋아하는데 yeah. I fall in love With you. I want to be with you, baby. 너 때문에 나 밤새 잠도 못 자. 잘생기질 말던가. 날 쉬운 여자로 보지 좀 마. 아무 데서나 이러진 않아. 정말 너라서 그래. 너한테만 이래. 잘생기질 말던가. 나 좋단 남자 정말 많은데 그 남자들 모두 다 너 하나만 못해. 정말 나 웬만해서.